안녕하십니까, 녹체입니다. 오늘 해볼 탈출맵은 여름철도 됐으니까 제가 공포 탈출맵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방의 비밀이라는 공포 탈출맵이고요. 코멘님께서 제작하셨는데 이거는 댓글 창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영상 댓글창 보시면 있을 겁니다. 지금 녹화 세 번째 실패해가지고 <laughs> 첫 번째는 제가 중간쯤 플레이하다가 이거 녹화 안 됐네? 라고 해서 실패한 거고, 두 번째는 부모님께서 제 실명을 부르셔서, 세 번째도 마찬가지로 제 실명 부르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녹화를 다시 하게 됐네요. 공포맵 하러 가는 곳 들어오시면 이렇게 여러가지 설정하는 곳이 있는데 설정은 제가 다 맞춰놨고요. 여기 보시면 적대적 음량 50%, 전체 음량 이거 60인데 아마도 6%라고 오타내신 것 같아요. 날씨 설정 이거는 우레로 하겠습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거는 B로 할게요. 날씨 설정 레버 하나만 온해주세요. 기본 설정 제작자 코멘님 내 칼을 받아라 라는 듯한 그런 자세네요. 실명 효과 제거 shader 저 안 꼈습니다. 야간 투시 두 개의 소리가 안 들린다면 정상적인 플레이가 안 됩니다. 들리죠? 아주 잘 들립니다. 플레이 시 옷 하나 띄어쓰기는 제작자의 실수니 기억해봐주세요. shader 안 꼈고요. 소리 설정. 소리 설정은 뒤편에 있습니다. Easter egg는 맵 어딘가에 숨겨져 있으니까 잘 찾아보세요. 제가 세 번째 플레이 하다가 저게 이거 하면 공중부양 버프를 받는데요. 저거. 이거. 저거 때문에. 어쨌든 기본 설정 적대적 음량 50%고요. 날씨 블럭. 날씨가 뭔지 몰라도 일단, 날씨 이거네요. 이게 환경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날씨로 해석할게요. 이거랑 이거 블럭 100% 되어 있죠. 난이도는 쉬움으로 해주세요. 그리고 밝기는 50%. 이거 아닌데. 밝기는 50%. 혼자 플레이해주세요. 나머지는 관전 모드로 해주세요. 심심하면 눌러보세요. 이거는 4초 주네. 일단 저게 궁금해서 저것 좀 보러 가야 됩니다. 이것도 4초 주고. 일단 풀고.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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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나. 오! 된다, 된다. 오, 이게 되네. Easter egg 0. Physical. 내 눈이 이상해. 코메스 헤드. 바지. 쓰리바. Easter egg 0이네요. 야간 투시 써야지만 볼 수 있는 그런 것 같네요. 자, 이쪽으로 가면 플레이하는 것 같죠? 아, 요거 못 읽었나? 아, 규칙. 블럭을 부수지 말아주세요. 진행이 안 된다면 못 찾는 게 있으니 잘 찾아봐 주세요. 책이 나온다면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작자가 활동 중인 곳, 홍보하는 곳, 링크, 그 다음에 제작자가 개인 유튜브 및 트위치. 이거는 눌러도 이렇게 나옵니다. 시작하기. 방의 비밀, 공포 탈출맵. 제작자 코멧. 의미 없는 블럭은 없다. 앞으로 가세요. 맞겠죠? 여기는 어디지? 여긴 어디? 난 누구? 일어나라. 누구야? 일어나라. 아니, 누구냐고! 일어나라. 꿈이었나 보다. 내 눈이 이상해. 내 눈이 이상해. 지금 앞이 아무것도 안 보여. 물병. 어딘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 주변을 찾아보자. 제가 이 방에 처음 왔을 때 별짓을 다 해봤습니다. 이거 있잖아요. 이거 물 또 퍼 마셔봤거든요. 물을 다 퍼 마시면 문이 열릴 줄 알았습니다. 근데 없네? 안 열렸네? 그래서 생각했죠. 이 주변에 또 다른 무언가가 있을 거다. 그래서 이 물병 여기에 넣는 거였습니다. 이 침대 밑에 보이시죠? 저 깔때기 아니에요. 던지는 거 아닙니다. 이거 던져서 안 먹어지잖아요. 일단 아닌 겁니다. 그래서 이거 각도 잘 맞춰서 이렇게 넣으면 문이 열려요. 어쨌든 그렇다고 해. 좀비 소리 뭐냐? 좀비 소리 뭐냐? 처음 듣는 건데 여기서 뭐가 죽었다. 뭐지? 그리고 둘러봤습니다. 2020 0527번 실험체. 뭔가 날짜 같죠? 대충 이런 방입니다. 이런 방인데 상자가 있어서 열어봤어요. 붉은 단어의 의미. 일단 여기에는 물이 없는 걸 확인했고요. 그리고 붉은 단어의 의미. 붉은 한자 단어, 단어, 어쨌든 단어에는 많은 의미가 부여되고 있다고 한다. 그러나 특수한 붉은 한자는 사용하는 사용자에 따라 의미가 달라지며 평범한 선택을 못 쓰며, 아, 평범한 사람은 못 쓰며 선택받은 자들만 쓸 수 있다는 말이 있다. 선택받은 자들을 의미하는 사용자로는 육체가 없는 자, 특별한 문양이 있는 자, 혹은 에게 선택을 받은 눈색이 이상한 자에게는 쓸 수 있다고 전해 내려진다. 이 책은 맨 처음에 넣었는데 나중에 후반이란다. 좀 이따 필요하기 때문에 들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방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전 바로 직행했죠. 여기가 무엇 하는 곳이냐. 숨겨져 있는 셜커 상자를 찾아라 라네요. 그래서 다시 돌아갔어요. 아니다, 이 순서가 아니다. 이거 방들을 다 살펴보고 저걸 읽었어야 되는데, 이런 젠장을. 2020 0601번 실험체 방입니다. 얘는 항상 있구만요. 상자를 열었는데 이상한 아이템 있네. 뭐야? 오, 뭐이씨. 얘는 항상 봐도 적응이 안 되네. 2020 0622번 실험체. 여기도 이상한 아이템이 있어요. 아, 이 위에 깔때기가 있어서 이렇게 독 포션을 뿌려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걸 읽었는데 순서가 잘못됐네요. 그리고 여기 책방인데 열쇠가 필요한가 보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문이 좀 많아요. 문이 좀 많고요. 빈 방이 있네요. 여기 들어가 와서 책장 열쇠를 얻었어요. 오, 뭐야, 씨. 아우, 여기서도 나온 애였어? 오, 무섭다. <laughs> 갑툭튀가 약간 있네요. 그리고 이쪽 비계의 사용법을 아는 분들은 누구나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는 걸 압니다. 그리고 여기에 알 수 없는 조각이 있어요. 그리고 이 뒤쪽에 틈이 있죠. 틈으로 가보면 Easter egg 1 다 숨었다 라네요. 그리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소리는 어디에서 나는 걸까요? 이 정도로 해놓고 책방 열쇠. 아, 이거 알 수 없는 조각을 들고 다녀도 괜찮겠죠? 책방. 세 개의 책을 찾아라. 이때 직감했죠. 숨겨져 있는 셜커 상자를 찾아라. 이거죠. 그래서 여기서 한 20분 정도 뻘짓을 했습니다. 원래 있던 방에 가서 찾아보고, 여기도 찾아보고 막 이것저것 하다가 하나 발견했어요. 요거 0622번 실험체. 이쪽에 쭉 살펴보고 이걸 레버도 버튼도 몇 번 눌러보고 그랬는데 이게 다 아니더라고요. 여기 있어요. 등하불명이죠. 등잔 밑이 어둡다. 그래서 열어서 옛날 이야기라는 책을 찾았습니다. 이 옛날 이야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검은 액체 때문에 글이 잘 안 보인다. 옛날 귀신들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줬다고 한다. 어느 날 어떤 사람이 와서 귀신을 모았다. 어떤 집에 봉인했다고 전해진다. 약간 패스하고 그들이 봉인했던 건 이상 보이지 않는다.
이상 보이지 않는다. 안 된다. 라네요. 그리고 이쪽. 당연히 이쪽이랑 이쪽이 있었으니까 이 중앙에 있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열심히 찾아봤어요. 근데 딱히 생각나는 게 없더라고요. 근데 이거 철커 상자입니다. 뭐야 씨. <laughs> 죄송합니다. 네, 철커 상자더라고요. 이 책 되게 무서웠어요. 제가 읽은 것 중에 되게 무서워가지고 이거는 직접 읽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개의 책을 찾아라. 일반 책을 넣고 옛날 이야기를 넣고 저게 붉은 단어의 의미란 책을 넣어야 돼요. 이 순서죠. 이렇게 놓고 서바이벌 모드일 때 넣는 겁니다. 넣고 이거 넣으면 이쪽이 문이 열려 있어요. 뭐야? 아, 됐네, 됐네. 자, 이렇게 쭉 가시면 유리병이 사라졌네? 그리고 이쪽 방은 영구채방이라네요. 뭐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세탁소. 아, 근데 이거 소리 너무 크다. 야, 이거 소리 너무 크다. 진짜 안 된다. 이거 한 40 정도로 맞춰놓을게요. 아, 이래도 큰데? 이래도 큰데, 뭐지? 적대적. 적대적을 좀 없애볼까요? 60으로 맞추고 적대적을 한 34. 아니, 그래도 똑같아. 에이, 쉽다. 아, 됐네요. 소리가 줄었으면 되는 겁니다. 이 밑에 비계가 있죠? 아, 맞다. 저거 읽고 가야 된다. 오늘의 연구, 관통 연구. 이와 같이 생긴 발판이 있어도 통과할 수 있다. 이 위에서 시프트 누르면 이렇게 쭉쭉 내려가집니다. 영구채 방 열쇠가 필요한 것처럼 보이죠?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찾아봤어요. 어떤 귀신들의 이야기. 그리고 이것도 내려갈 수 있다는 걸 깨닫게 됐죠. 그래서 이렇게 쭉쭉 내려가서 Easter egg를 발견했습니다. 힘들대요. 이유는 모르겠지만 힘들답니다. 가봅시다. 그리고 이거 책 한 권이랑 레버 지하실 문 열쇠라는 열쇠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상자를 열어서 찢어져 있는 메모장 2를 얻었습니다. 이거는 1이 있을 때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유령들의 이야기.
그리고 이쪽 옆에 셜커 상자가 있는 걸 눈치챘죠. 그래서 이렇게 얻었습니다. 어딘가에 쓰일 것 같다 라네요. 어떤 귀신들의 이야기. 어떤 귀신들의 이야기. 유령들은 현세에 머물면서 생전의 모습으로 나타난다고 한다. 하지만 몇십 년, 몇천 년 동안 귀신들이 승천하지 못하고 남게 된다면 형태가 바뀌어 무섭게 바뀐다고 한다. 그들은 잘못된 행동이나 거짓말을 한다면 어딘가에 티를 내는 그런 것이 있다고 전해 내려온다. 모르겠지만 일단 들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식당, 인. 저 끝에도 방이 있었죠. 여기가 아웃입니다. 주변을 찾아봤을 때 있는 걸 찾아보죠. 아, 요거. 찢어져 있는 메모장. 야, 뭐야, 씨. 어우, 이 6%가 맞나봐요. 우와, 진짜 소름 돋았네. 나 40% 맞출게. 오, 이거 소리 겁나 커. 내가 다 무섭네. 지하 폭발실 열쇠 뭐냐고, 이씨. 와. 와, 헤드셋 끼고 있는 저는 더 무섭거든요, 이거. 소리 이거 너무 잘 들려. 일단 찢어져 있는 메모장 1과 2가 있죠. 1을 먼저 읽어보도록 할게요. 찢어져 있는 메모장. 이 버튼을 바로 사용하면 안 돼. 지하실에 있는 괴물이 바로 튀어나올 수 있거든. 그래서 여기에는 이 이상으로 찢어져 있어요. 그 괴물들을 잡을 수 있는 살충이라는 명칭의 버튼이 있어. 그걸 누르면 괴물들이 사라진답니다. 그래서 살충 버튼을 찾고 지하실 살충 버튼을 설치해야지 된답니다. 순서는 들어오고 난 후 살충 버튼을 누른 후 들어가되, 내가 듣는 것이 있는데 지하실에는 영구체 방으로 가는 열쇠가 있다고 하더군. 이라네요. 귀신들의 이야기, 이거는 읽어봤죠. 이 순서였죠. 가봅시다. 이거 상자가 있으니까 상자 좀 먼저 다 털어봤어요. Poison. 아니, 이거 왜 늦게 열리냐고. 순간 깜놀했잖아. Poison potato, 독이 든 감자, 말린 kelp, 구운 감자, 빵. 이거 역시 액자는 통과하라고 있는 거죠. 먼저 여기에 있는 액자, 점프맵입니다. 점프하고 망했을 때 누르는 버튼, 방열 살충 작동 버튼 X, 완전 살충 버튼. 이 버튼 하나로 살충하세요. 이 버튼은 다이아블럭에 쓰이는 겁니다. 다이아블럭, Block of diamond, 이거 위에 있을 수 있다 하네요. 망했을 때 혹시 모르니까 한번 누르고 가죠. 제작자의 실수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철커 상자가 있네요. 지하실 힌트. 지하실 쪽으로 사용 가능한 열쇠는 총 3개이며 금, 다이아, 에메랄드 각각 맞는 열쇠를 사용해야 된다. 이거는 제가 여기서 트롤짓을 했습니다. 지하실 힌트. 먼저 에메랄드 버튼 이거를 누르고 이쪽에 다이아 있는 걸 확인하고 가서 했어야 됐는데 이걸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대충 방법은 이렇습니다. 이거 버튼 누르고 일단 이거 금 놔두고 이거 누르고 문 열어서 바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앞쪽에 있는 열쇠를 먹고 여기 이쪽에 버튼을 설치해서 한번 죽여요, 애들을. 그리고 탈출하는 건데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 이거 누르고 터진 소리 들려야 돼요. 들렸죠? 이제 버튼 열고 뛰어갑니다. 당신의 판단이 잘못한다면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 이씨. 열쇠랑 이거를 얻고 빨리 갑니다. 빨리 가요. 버튼 눌러주고 문을 닫습니다. 오, 이게 성공하다니 소름 돋았습니다. 오. 일단 이런 것도 있네요. 이게 어딘가의 열쇠, 그리고 열쇠. 이쪽부터는 제가 하나도 모르는 부분이기 때문에 진작에 갈게요. 이 열쇠는 다른 연구실로 갈 수 있는 열쇠라네. 이 열쇠를 사용할 수 있는 곳은 세탁기 근처라네 랍니다. 가봅시다. 계속해서. 원래 이거 빼고 가면 진짜 어두워요. 근데 공포 탈출맵 하는 맛처럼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갑니다. 이거 왜 액자가 부사졌을까? 이것도 다 버리고 갈게요. 어딘가에 열쇠. 여기겠죠? 연구체의 방. 그리고 일로 가면 이렇게 했습니다. 그들의 울음소리를 그만두기 위해, 어? 뭐지? 그들의 울음소리를 그만두기 위해 주변의 돌들을 건드려라. 뭐지? 인형들에게서 열쇠를 훔쳐라. 아, 이거군요.
이거군요. 이쪽으로 들어와서 버튼인데 인형들에게서 열쇠를 훔치라니 무슨 말이지? 아! 설탕 열쇠. 다른 애들은 없나 보네요. 이거는 화론 열라고 있는 거 아닌가? 다시 이쪽으로 들어가서 버튼 누르면 없어지고. Easter egg 3 하얗게 불태웠다. 아니 근데 이렇게 Easter egg는 대놓고 있어도 되는 건가요? 왼쪽부터 하나씩 건드려보면, 아, 이건 아니구나. 없네요. 일로 가서 열쇠가 있습니다. 이쪽에 금블럭이 있는데요. 저쪽엔 뭐가 있을까요? 여기도 금블럭이네요. 전 이쪽으로 갈게요. 뭐지? 아, 다시 원상복구구나. 원래 자리로 돌아왔다. 미로인가요? 시작부터 미로? 이 좀비 같은 그런 애들이 있는 거 아니죠? 이거는 손에 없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미로는 앞쪽이 약간 환하면 잘 안 돼요. 상자. 미로 끝 열쇠. 이렇게 놔두다니. 이 뭐야 너! 위층으로 올라오는 계단이 있네요. 여기서 다시 오른손의 법칙 작용해서 버튼. 아, 호박 재고랜턴이군요. 뭐야. 거민 줄 알고 놀랐네. 여긴 다시 내려가는 곳이기 때문에 안 가는 게 좋습니다. 이것저것이 다 파괴되어 있어. 한 손의 법칙, 예방법이란 건가요? 막 각 층마다 열쇠가 있어서 그거 다 들고 와야 되는 거 아니겠지요? 길이 막혀있다. 근처에 열쇠가 있는 것 같다. 찾아보자. 있습니다, 저는. 비명소리? 왜지? 저 소리는 어떻게 한 걸까요? 여기? 이 밑에 상자가 있네요. 이상한 아이템. 이상한 아이템. 너 뭐야, 너 뭐야? 에? 여긴 어디? 나는 누구?
네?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피? 주변을 천천히 보죠. 열쇠 같은 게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이래야지 공포 탈출맵이지. 수상한 열쇠. 알 수 없는 조각. 알 수 없는 조각. 아, 알 수 없는 조각이란다. 수상한 조각. 거만한 사람들에게 힘을 뺏고, 짓거리면 그의 영혼을 뺏고, 말을 하면 그의 소리까지 뺏는다. 이 말은 옛날부터 있었다. 이 이야기는 현재 비밀로 하고 있다. 모두가 두려워할 만한 힘이 있기 때문에 사용하는 것들을 두려워한다. 주방 쪽의 네더렉에 이 상자 있는 레버를 꽂아 내린다. 아이템 액자에 수상한 조각을 놓는다. 특정 장소가 열리면 그 안에 들어가면 된다. 그러면 수상한 조각을 사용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데 저 화장실 좀요. 자, 그럼 주방 쪽에 있는 네더렉에 이 상자에 있는 레버를 꽂아 내린다. 일단은 네더렉 사용법이 있죠. 알 수 없는 조각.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뭐지? 위층도 있군요. 근데 위층은 콩콩이 하라고 있는 것 같은데. 이쪽에는 뭔가 있을까요? 그냥 찾아보도록 하죠. 근데 이게 <clears throat> 실명 걸려서 달리기를 못합니다. 여기도 똑같이 콩콩이 하라고 있나 보네요. 이상한 아이템, 이상한 아이템, 이상한 아이템. 이게 점수인가요? 뭐지? Block of emerald? 일단 없습니다. 뭐야? 아니, 코미님이 직접 나와서 때리시면 어쩌자는 겁니까? 에이, 이상한 상자, 이상한 상자. 사회조각? 아니, 상자 열 때마다 어디서 스폰돼서 눈알들이 나 때려요. 사회조각. 여기 없고, 여기 없고. 오, 너. 아이, 저거 눈알 뒤쪽이 너무 디테일해. 뭐야. 와, 소름 돋아, 이거 자꾸 할 때마다. 난 이쪽은 없었으니까 이쪽 가겠습니다. 이상한 아이템. 상자. 상자와, 넌 왜 베이비로 태어나니? 이쪽에도 있군요. 사의 아이템.
상자, 상자, 상자. 뭐야? Set home point가 여기로 되어 있네요. 이쪽 갔었죠? 갔었네. 근데 이거 읽어보면 주방 쪽에 있는 netherrack에 이 상자에 있는 레버를 꽂아 내린다 라는데 주방이 어디 있는지 모른다는 가장 큰 사실인데 여기로 가는 거겠죠? 모래를 여기다 설치해야 되는 것 같다. 주방으로 가려면 그 콩콩이를 통과해야 되는 건가요? 여기로 갈 수 있나? 점프맵으로 되어 있는데? 왜일까? 저까지 안 될 것 같은데. 여기로 가서 그냥 패스할게요. 저 좀 이따 풀어보도록 하죠. 여기로 가서 콩, 콩, 악. 주방 쪽? 주방 쪽이 근데 어디지? 콩, 콩, 아. 타이밍 실패. 위쪽에 주방이 있을까봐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달리기가 안 돼서 불편하단 말이죠. 달리면서 콩콩콩 하는 맛이 얼마나 재밌는데. 아, 이것도 트롤. 타이밍을 못 잡겠어요, 이거. 콩, 콩, 아, 됐었는 것 같은데. 안 됐나? 알고 보니까 저기 막 방벽 꽂혀있고 막 그런 거 아니죠? 일단은 사의 조각이 있으니까 이거 먼저 꽂도록 할게요. 둘, 셋, 네 개. 그러면 저쪽에도 4개의 문이 열리겠죠? 여기는, 아, 없네. 없었네. 이걸 좀 더 빨리 알았으면 됐었는데. 고매님이 왜 나와? 여기 아니니까 여기겠죠? 해피엔딩, 탈출한 후 여유. 책, 해피엔딩, 이상한 아이템. 이건 꽝 아이템입니다. 큰 의미가 없습니다. Book of Castle. 이거 하나씩 다 뒤져서 확인해봅시다.
다 똑같은 책인가 보네요. 알 수 없는 조각, 이거는 지금 찾으러 가볼 거고, 해피엔딩. 탈출한 후 여유. 당신은 빨간 방에 숨겨져 있는 마글 방에 조각을 모아 탈출하였습니다. 이 장소 귀신들이 모여있는 장소이고 당신은 조각을 모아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 이곳을 탈출했습니다. 당신은 유령들의 영향을 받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하지만 유령들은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서. To be continue. 코멘님 소리 출처.